뭐야? 왜 나가졌어? 뭐지? 뭐야? 뭔데? 뭐야 이거? 어? 뭐야 이거? 뭐시여? 뭐시여? 왜 라이엇이 접속을 거부해 이 새끼들아! 아, 안 된다니까 이게? 뭐야? 아, 라이엇이 게임을 거부시킨다니까 이거? 나 지금 게임 시작 중 아니야 이거? 기다려봐, 이거 게임 시작 중 아니야 이거? 어? 어? 아, 검색어 순위 지금 여기가 롤 접속이에요? 슈발 페이크! 구라쟁이 새끼! 자, 여러분들 제가 <laughs> 없는 게임 관전이나 하실래요? <laughs> 제가 없는 게임. 지금 제가 관전을 할 수밖에 없는 <laughs> 관전밖에 못하는 상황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제 게임 <laughs> 관전, 제가 없는 게임판 관전 한번 보시죠. 아이! 아이씨! 아이! 야! 누가 좀, 접속이 안 된다 좀 해라! 어? 누가 좀, 접속이 안 된다고 해줘, 좀! 어! 들어왔어! 됐다! 들어왔다! 아, 뭐야! 어떻게 이거, 뭐라 해야 되지? 여러분, 어? 라이엇 이 개새끼들아! 반가, 반가. 많이, 많이 늦었죠? 지금 왔음. 기다려, 기다려. 저, 우리 팀 천사야. 아, 천사 같은 우리 팀들. 우리 팀 천사네.
어디로 가야 하오?
좀만 기다려요. 신경 안 쓴대. <laughs> 존나 쿨해! 이 새끼들 존나 쿨해! 상남자인걸? 여기가 플래티넘이었으면은, 어? 부모욕 다 먹었을 거다. 여기 팀, 나이팅 게임이야, 여기! 여기 다, 메딕이야, 메딕! 내 멘탈에 신을 준다. 얘들아, 열심히 할게! 어머? 뭐야? 저기 왜 플래시 썼냐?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플래시! 좋았어!
야, 이거 잘하면 이기겠다. 야, 이거 이기는 거 아니야, 이거? 어그로 끌고 있어. 어그로 끌고 있어. 어그로! 야, 형이 백도한다! 형이 백도할게! 존나 빨라, 이 새끼야! 아, 근데 뒤에 안 박혀! 야, 이거 안 지키니? 얘들아! 야, 잠깐만! 야, 이거 안 지켜? 야, 이거 아무도 안 가? 아, 몰라, 몰라, 몰라. 백도는 백도다. 내가 더 빨라. 내가 더 빨라, 새끼야! 내가 더 빨라! 내가 더 빨라, 이 새끼야! 넌 집에 오게 돼 있다! 여기 있지. 아, 눈이! 아! 아, 씨발, 깜짝이야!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꺼져, 꺼져! 공속 2.0이야. 0호야. 무조건 백도다. 백도로 쓰고 가야 돼. 이거는 핫하면 안 돼. 아이! 야, 문도 이거 바론 같은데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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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백도 뭐야, 백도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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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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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막아, 빨리, 빨리, 바로 막아, 이 새끼들아! 바로 막아! 바로, 바로 막아, 이 새끼들아! 바로! 바로 막아! 바로 막아! 형 백도 한다! 형 빨리! 형 백도, 백도, 바로 막아! 바로 막아! 바로 막아, 이 새끼들아! 바로 막아! 바로! 끝났어! 끝났어, 씨발! 끝났어! 끝났어, 이 개새끼들아! 야, 야, 이거! 야, 빨리 밀어! 빨리! 빨리! 뭐야, 백도다, 이 새끼들아! 야, 이거 이겼어, 씨발! 야, 밀어! 밀어, 이 새끼들아! 밀어! 끝났어! 끝났어, 씨발! 끝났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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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걸 이겼네. 와. 자, 지금 당장 재넌 유튜브 들어가서 구독 누르시면 완벽한 이벤트를 함께합니다. 이거 완전 깨이득?